부산 황령산 정상에 전망대와 케이블카를 설치하는 사업이 어렵사리 부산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. 본격적인 사업을 위한 첫 단추를 끼운 셈인데요. 시행사는 최대한 행정 절차를 서둘러 내년에 공사를 시작한다는 계획이지만 역시나 난개발을 우려하는 목소리는 여전합니다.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.
한 민간 사업자가 황령산 꼭대기에 짓겠다고 나선 전망대입니다. 높이 120m 전망대를 지어 360도 막힘없이 부산을 내려다볼 수 있게 한다는 계획입니다. 최근 재수 끝에 부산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한 사업자 측은 내년에 공사에 들어가 이르면 2025년까지 전망대를 짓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.
부산의 아름다운 자연을 담을 수 있는 풍경으로서의 건축을 메인 주제로 하고 있고요. 저층부, 기단부, 상층부까지 부산의 기존의 자연과의 조화를 갖다가 최우선 과제로 삼고 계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도심 속의 허파로 불려온 황령산의 산림 훼손은 피할 수 없게 돼 환경단체를 중심으로는 반발이 여전합니다. 특히 경영난을 이유로 문을 닫은 뒤 흉물로 버려진 황령산 스키돔의 실패를 되풀이할 수 있다는 걱정이 큽니다.
우리가 후대들에게 물려줘야 될 자연경관이고 자연자산이라고 보여집니다. 어느 누구도 우리 세대가, 지금의 세대가 그 부지를 개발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지는 않았다고 보여집니다.
부산시는 전망대가 활성화되면 황령산 스키돔의 새로운 활용 방안은 물론 관광 활성화도 기대할 수 있다며 사업 추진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.
2030 엑스포, 월드 엑스포 유치를 지금 부산에서 하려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관광 자원을 확보하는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업 착공까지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은 상황. 부산시가 환경영향평가 등에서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밟겠다고 밝혔는데 난개발에 대한 우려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이번 사업의 운명을 가를 전망입니다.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.